기존의 6% 연금이 가장 연금액이 높았지만 5% 연금이 개정되면서 장기유지 가산율까지 더했을 때 연금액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한번, 여기서 포인트가 하나 갈리는데 최대 20년 이상 유지했을 때 장기유지 가산율이 두 회사가 좀 달라요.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연금으로 행복한 그날까지 연금닥터 김영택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최저보증형 연금은 어떤 연금이 제일 좋다고 말씀드렸던가요? 6% 연금이 가장 확정 연금액이 높았었습니다. 그런데 시장에는 경쟁 상품이 나오게 마련이죠. 지금까지 네 군데 회사가 최저보증형 연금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회사들 중에서 1, 2, 3, 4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중에서 6% 연금이 연금 지급률도 높고 쌓다가 나머지 기간에는 5%씩 쌓아주는 형태로 연금 개시 전 적립금을 쌓아줍니다. 그런데 여기다가 지급률까지 높으니 확정된 연금액이 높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5% 최저보증형 연금을 가지고 있던 이 4개 회사 중 한 군데 회사가 상품을 개정합니다. 개정해서 원래는 20년까지만 5%를 주고 나머지 기간에는 4%로 분리해서 기준 금액을 쌓아주던 회사고, 연금 지급률이 낮으니까 확정된 연금액이 더 낮겠죠. 그런데 이 회사가 연금 지급률을 6% 연금의 연금 지급률과 나이에 따른 지급률을 동일하게 만들었습니다. 연금 지급률을 높였다는 것은 연금의 수준이 비슷해졌다는 거예요. 자, 10년 동안은 6%를 주고 나머지 기간에는 5%로 쌓은 금액과 이 전 기간을 5%씩 쌓은 금액은 당연히 연금액이 차이가 있겠죠. 같은 연금 지급률로 지급을 해주니까. 그런데 여기서 포인트가 하나 갈리는데 최대 20년 이상 유지했을 때 장기유지 가산율이 두 회사가 좀 달라요. 이 5% 최저보증연금을 개정한 요 회사는 20년 이상 유지 시 10%, 30년 이상 유지 시 20%, 40년 이상 유지 시까지 장기유지 가산율을 또 추가해놨습니다. 그래서 30%의 장기유지 가산율을 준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65세의 연금 지급률이 남자의 기준에 5% 연금 지급률인데 쌓여있는 금액이 1억이라고 하면 500만 원을 주는 거죠. 그런데 납입기간이 10년이고 10년을 더 거치한다면 20년이잖아요. 그럼 10%의 장기유지 가산율 보너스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5%의 지급률에다가 10%의 가산을 하니까 6%가 되는 거죠. 똑같은 연금액 1억 원의 기준 금액으로 연금을 지급할 때 원래 500만 원을 지급할 것을 장기유지 가산율을 더해서 6%인 600만 원을 지급하게 되는 겁니다. 장기 유지 시 상당히 유리한 포인트가 되는 상품 개정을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기존의 6% 연금이 가장 연금액이 높았지만 5% 연금이 개정되면서 장기유지 가산율까지 더했을 때 연금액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자 기준입니다. 100만원씩 10년간 내시고 65세 연금 개시한다라고 가정했을 때입니다. 납입한 원금은 1억 2천만 원이고 가입 나이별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30세 보겠습니다. 6% 최저보증연금은 사망시 보증금액과 연금액이 기준이 되는 금액, 쌓이는 금액이 3억 630만 원이 됩니다. 이를 통해서 연금 지급률을 곱해서 얻게 되는 연금액은 연간 1761만 2천 원, 이 정도의 금액이 되는 거고요. 5% 최저보증연금은 연금 기준금액, 즉 사망시에도 보증되는 금액은 3억 25만 원이 됩니다. 당연히 6%로 쌓은 것과 5%로 쌓은 것이 연금액 기준금액이 달라지죠. 이 나이에 가입하시면 30세니까 35년간 유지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20%의 가산율이 붙었겠죠. 그래서 최저연금액을 가정하면 1,800만 원이 됩니다. 1,800만 원 5% 연금이 6% 연금보다 확정연금액이 연간 40만 원 정도, 월로 따지면 약 3만 원 정도 더 높겠네요. 자, 40세 기준 보겠습니다. 40세가 10년 납 65세 연금 개시하면 25년이죠. 장기유지가산율 10%가 되겠네요. 6% 연금은 2억 4,630만 원의 기준 금액이 될 것이고 평생연금액은 1,354만 6천 원이 됩니다. 그런데 5% 연금은 2억 4,025만 원의 연금 기준 금액에다가 최저연금액은 1,321만 3천 원 정도로 6% 연금보다 확정연금액은 33만 원 정도가 적네요. 자, 50세 기준 보겠습니다. 10년을 납입하고 65세에 연금 개시한다라고 가정했을 때입니다. 그럼 연 연금액은 930만 원대 5% 연금은 900만 원 정도가 됩니다. 당연히 5% 연금이 이 나이대에도 더 적습니다. 그런데 이 5% 연금을 내세운 이 회사는 한 가지 좀 아킬레스건이 하나 있어요. 납입기간 이후에 거치하는 기간이 무조건 10년 이상은 돼야 됩니다. 최소 거치기간. 그러니까 10년을 납입하고 10년 더 있다가 연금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죠. 6% 연금은 최소 거치기간이 5년인데 5% 연금 이상 회사는 10년을 최소 거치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10년 납만 한다면 10년을 또 거치해야 되니까 최대 20년이잖아요. 무조건 장기 유지 가산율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50세 기준은 5% 연금 회사에 가입하려면 10년 거치를 해야 되니까 연금을 개시할 수 있는 최소 나이가 70세가 되는 겁니다. 그럼 70세가 됐을 때를 가정해 봐야 되겠죠. 자, 아래표가 다시 나옵니다. 50세 남자가 10년 동안 1억 2천만 원을 내시고 70세 연금 개시한다라고 가정하시면 기준 금액은 2억 1,630만 원이 되고 평생연금액은 1,249만 원이 됩니다. 그런데 5% 최저보증연금은 2억 1,025만 원이 연금 기준 금액이 되는 것이고 평생연금액은 최저연금액을 가정했을 때는 1,272만 원으로 이 5% 연금이 장기유지 보너스를 받았기 때문에 더 높아집니다. 연금액 차이는 연간 22만 8천 원 정도가 되겠죠. 자, 여기까지 보여드렸는데요.
5% 연금에 또 하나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5% 연금은 투자실적 가산율이라는 포인트가 하나 더 붙습니다. 이미 납입한 보험료 대비 펀드로 불려진 금액, 연금 계약자의 계약자 적립액이죠. 적립액이 동일하다, 그냥 100%다. 그러면 투자실적 가산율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2배 정도까지 올랐다. 이게 맥시멈인데 2배 정도까지 올랐다 하면 최대 30%의 투자실적 가산율을 플러스해서 연금을 지급합니다. 물론 그 사이가 되면 계산식에 의해서, 여기 보이시는 계산식에 따라서 투자실적 가산율을 더 더해서 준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수익률 예시는 딱 세 가지입니다. 마이너스 1%일 때, 플러스 2.75일 때, 플러스 4.125%일 때, 요 세 가지 수익률의 예시를 보실 수 있는데요. 더 많은 것을 예시하고 싶지만 그것을 예시하게 되면 너무나도 많은 연금액을 받을 것처럼 마치 상상이 되기 때문에 딱 규정되어 있는 것입니다. 마이너스 1%, 2.75, 플러스 4.125%, 플러스 4.125%만 돼도 계약자 적립액이 원금 대비 2배가 아니라 약 1.3배, 이 정도만 돼도 4.125% 정도의 수익률이 나는 거거든요. 이럴 때도 투자실적 가산율이 더해집니다. 그래서 확정된 연금액이 더 받을 수 있습니다. 더 받을 수 있는 금액을 다시 한번 예시를 해봤습니다. 자, 아까 30세 남자의 기준에 6% 연금과 5% 연금의 연금액 차이는 5% 연금액이 조금 더 높았습니다. 그런데 투자 수익률 연 4.125% 가정시를 보시면 2,196만 원의 연금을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확정연금액은 1,800만 원이었지만 투자 수익률이 올라간다면 더 연금을 주겠다. 이게 최저보증연금의 원리잖아요. 그래서 2,196만 원을 받으시면 연금액 차이는 연간 430만 원 정도가 됩니다. 꽤 괜찮죠? 한 35만 원 정도 더 받는 거잖아요, 매월. 자, 40세 기준도 봐야죠. 40세 기준에서는 아까 6% 연금보다 5% 연금이 확정연금액이 더 낮았잖아요. 낮았음에도 불구하고 투자 수익률 연 4.125%를 가정하게 되면 1,448만 원. 그래서 연금액 차이는 연간 93만 원 정도를 더 받게 됩니다. 월 기준으로 따지면 8, 9만 원 정도 더 받게 되시겠죠. 이 연금액 차이 꽤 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50세 기준으로 봤을 때는 10년 납 65세 개시가 비교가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10년 납 70세 개시로 비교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회사는 최소 거치기간이 10년 이상 무조건 돼야 되기 때문에. 자, 70세 연금 개시했을 때 기본적인 연금액도 5% 연금이 연금액이 더 높았고요. 여기다가 투자 수익률 연 4.125%를 가정하시게 되면 1249만 원 대 1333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이 또한 연금액 차이가 연간 83만 원 정도 차이가 나니까 약 7, 8만 원 정도의 차이를 보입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자, 여자 기준도 보겠습니다. 지금 5% 연금과 6% 연금의 나이별 연금액 차이를 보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남자 기준으로 우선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고, 여자 기준으로는 금액적으로 어느 정도만 된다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자 기준 30세의 경우 투자 수익률 연 4.125% 가정했을 때 417만 원 정도의 차이가 나고요. 40세 기준에서는 89만 5천 원, 50세 기준에서는 80만 원 정도의 차이를 보입니다. 자, 여러분들이라면 어떤 연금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만약에 제가 아이를 가지고 있고 이 아이에게 평생 연금액을 부모로서 부어주고 싶다라고 하면 적어도 40세 미만이라면 펀드의 수익이 어느 정도 날 것을 가정한다면 당연히 5% 연금이 연금액이 더 높기 때문에 이쪽을 선택하시는 것이 맞고, 더군다나 기본으로 확정된 연금액도 장기유지 가산율이라는 포인트 때문에 더 많을 수도 있으니 당연히 5% 연금 쪽을 선택하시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내가 50세야 10년을 납입하고 65세 정도의 연금 받아야지, 언제 70세까지 가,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이라면 그러면 당연히 6% 연금이 연금액이 더 높습니다. 더군다나 저와 상담을 좀 많이 하시는 55세, 60세 이런 분들이라면 당연히 6% 연금이 조금 더 확정연금액이 더 높을 수밖에 없고요. 이쪽으로 선택하시는 것이 더 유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연금은 어떠십니까? 여러분들 본인의 나이에 맞는 연금을 선택하실 때 이렇게 비교해보고 선택하시는 것이 맞겠습니다. 연금닥터와 상담하시면 이런 부분들 확실하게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연금을 한 푼이라도 더 드릴 수 있는 연금 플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연금, 연금저축, IRP, 퇴직연금, 그리고 국민연금, 공적연금까지, 건강보험까지 모든 연금에 대한 토탈 솔루션 제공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연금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1600-0456으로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5% 연금과 6% 연금의 차이, 새로 나온 5% 연금입니다. 상품의 개정에 따라서 훨씬 더 좋은 조건이 만들어졌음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고, 오늘 이후로 상담하시는 분들은 이 내용을 가지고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연금으로 행복한 그날까지 연금닥터 김용택이었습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